평택 고덕 신도시 중심 상업지인 리슈빌 레이크파크 상가 고덕 국제6로 50가 문화, 행정복합권역으로 주목받고 있다. 이 지역은 호수공원과 함박산 공원을 끼고 있으며 인근의 평택 아트센터가 내년 완공 예정이다. 또한 평택시청 신청사, 중앙도서관, 박물관 건립 계획이 확정돼 있어 향후 유동인구 증가가 기대된다. 리슈빌 레이크파크는 약 700세대 규모의 아파트 단지 내 상가로 주거, 고정 수요와 외부 방문객이 동시에 확보된 입지다. 상가 1층 중심 구조와 넓은 전면 도로는 카페, 식당, 정육점, 분식집, 학습지 등 다양한 업종 입점에 유리하다. 교통 여건도 뛰어나다. 서정리역, 고덕 IC, 평택, 제천 고속도로를 통해 서울, 수도권 주요 도시에 1시간 내 이동이 가능하다. 전문가들은 리슈빌 레이크파크 상가는 자연, 문화, 행정이 결합된 복합상권으로 향후 평택 고덕의 대표 상업지로 성장할 잠재력이 높다고 분석한다. 문화와 자연, 행정이 함께 숨쉬는 상권 리슈빌 레이크파크. 지금이 바로 기회의 순간이다. 매매가 5억 1천만 원.